오, 좀 펌핑된 것
お空に向かってツンツツン、どんどん伸びるよツンツツン。
같아. 여러분, 제가 변비잖아요. 변비 탈출을 위한 작업을 하나 걸치는데요. 바로 뭐냐? 소금물인데요. 미지근한 물을 자신이 원샷 때릴 수 있을 정도의 양. 저는 한 300에서 500이고요. 그리고 숟갈 꺼내주시고 꽤 많아. 아씨, 제발 넣고 공복에 이걸 마시고 운동하러 나가면 바로 찬물. 아! 밤에 운동할 때도 있고 아침에 운동할 때도 있는데 오늘은 아침에 운동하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세게 와가지고 30분 뒤에 그친대요. 그래가지고 30분 정도 아마 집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리얼 알고리즘입니다. 우리 또래들의 알고리즘입니다. 태하고요. 플레이리스트 하나쯤 있고 그다음에 제가 요즘 빠진 게 바로 이렇게 미국 언니들의 갓생 브이로그, That Girl, It Girl 브이로그, 런닝맨 요즘 개재밌더라고요. 원래 같았으면 청소할 때 항상 청소할 때 듣는 노래 이거 듣거든요. 세상에 NCT 127이 최근에 컴백을 했잖아요. 오늘은 NCT 127 Walk 앨범 노동요처럼 들으면서 청소를 해볼 생각. 세수 안 하냐는 분들도 있겠지만 님들 일어나자마자 세수해요 원래? 저 안 해요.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이게 뭐냐면 저도 뷰티 유튜버에게 영업당해서 산 건데요. 코알라 에코 바닥 닦기용이 있어요. 얘는 kitchen용이거든요. 바닥 닦기용은 물이랑 희석을 해서 사용해야 된다 해가지고 물이랑 비율 맞춰서 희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바닥 닦을 때마다 이걸 사용하는데 약간 화한 민트 향이에요. 그래서 바닥을 그냥 물로 닦았을 때보다 훨씬 더 refresh하는 느낌. 어제 빨래를 해버려가지고 청소가 빨리 끝났다. Nice! 아, 그리고 청소하면서 발견한 하하 7월 중순인데 지금 6월로 되어 있어요. 달력을 안 써가지고. 아니 7월 왜 이렇게 우중충해? 제가 오늘 저녁에 먹을 존맛탱 초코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다이어트 버전. 본가에서부터 사용하던 레시피고 점점 더 스킬을 터득해서 금방금방 합니다. 뜨거! 약간 안에가 별로 안 익은 것 같이 생겼을 때 멈추는 게 좋아요. 식혔다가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갔다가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Yeah. I'm steadily changing. He's making me better. I'm turning a new thing. He's making me stronger. Yeah. Christ is in my life, oh yeah, I'm good. Yeah. Christ is in my life, oh yeah, I'm good. Yeah. Ooh, wow. I can understand. You're a perfect.
I'm chasing fire when I'm running after you.
The whole world in your hands, but you still reaching out for me. Ooh, wow, why you love me too? I'm nothing like you. Opposite of holiness was what I was, but until you. So I so glad you feel I keep my head high, 'cause you see I and now I'm better and better. No longer what I used to be better, better. He's making me better. I'm turning a new
Gorgeous day out. Really bad spring allergies, so like it's gorgeous out.
팔이 잘 안 움직여. 일단 프로틴 먹어주고요. 아보카도 하나 먹을 생각입니다. 아보카도가 죽어가더라고요.
본가에 있었을 때는 학교들이 많고 가족 단위가 많다 보니까 헬스장을 가면은 아주머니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사람이 많은 시간대가 애들 학교 보내고 난 다음에. 근데 여기로 이사 오니까 사람이 없는 시간대가 사람들이 딱 출근하고 나서 9시 넘어서 딱 가면은 사람 아무도 없고 완전 쾌적하게 운동을 할 수 있다. 이걸 먹고 날이 너무 습하고 더워서 근데 집에서 에어컨 켜기 좀 그래가지고 카페에 가서 일하다가 와가지고 촬영할 것 같습니다.
받은 날.
야미! 이제 나가볼 건데요. 원래 저는 애초부터 나갈 때 화장을 안 해요. 근데 오늘 왜 하냐? 갔다 와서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텀블러 물 넣고 갈 거고요. 그리고 저는 목감기에 걸렸습니다. 코감기인가? 뭐 아무튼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계속 감기 걸리네. 일단 퍼스트 버튼을 위해서 신문 뽑아놓은 거 정리해서 읽을 거고요. 오늘 신문 온 것도 그냥 읽을 생각입니다. 주식 정리해야 돼요. 투자를 하는데 정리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써가면서 정리를 해보려고요. 편집하고 업로드 예약까지 하고 올 예정입니다. 3, 4시간이 제 목표고요. 3, 4시간 안에 끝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냥 와야 돼요. 왜냐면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탠리 물병이고요. 진짜 정말 좋습니다. 왜 외국 언니들이 다 이거 사용하는지 알겠더라고. 안 녹아. 절대 안 녹아. 오, 나 좀 펌핑된 것 같지 않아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거고요. 가디건 챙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할 때 방해될까봐 핀도 꼽았고요. 오늘 부었어요. 아파가지고. 보이세요? 여기 약간 다이어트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가 없거든요, 원래. 근데 목소리도 이상하고 촬영할 때만 부어. 촬영할 때만 아파. 카페 갔다 왔고요. 밥을 먹고 촬영을 할까 촬영하고 밥 먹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밥을 먹고 나면 촬영을 절대 안 할 것 같아가지고 억지로 억지로 화장을 하고 카메라 세팅을 했고요. 경제 이슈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진짜 억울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제가 촬영할 때마다 다크서클을 진짜 개열심히 가려요. 근데 다크서클 뭐라 하는 댓글이 꼭 하나씩 달려가지고 너무 서운합니다. 나보고 어떡하라고. 마이크 필수예요. 마이크 정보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소니 녹음기 사용하고 있습니다. 파이트! 파이트! 아! 아! 경제뉴스 읽고 있지? 미국 대선 구도가 전반적으로 흔들려서 공화당 중심으로 보수층이 결집. 이번 피격 사건에도 불구하고 트럼프가 소고기. 완전 추베르일 것 같지 않아요? 기가 막혀. 아, 이제 쉬어야지. 아, 진짜 고생했다. 핏기 이씨 먹어야 너무 바짝 구우면 너무 엄청 질겨지더라고요. 맛있어. 다른 간 다 필요 없어. 간장.
출산하기 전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진짜 낳는 거야. 나 어떡해요 진짜. 무서워. 어떨 것 같아? 주탁이 태어나기 전 마지막 영상이야. 자, 출산 분들한테 발표한 게 벌써 4개월이었는데 느껴지시. 술도 끊고 노는 거 뭐.
이제 탄수화물 안 먹었으니까 그때 만든 바나나 초코 케이크 먹을 거예요. 냉장고에 넣어놨었고. 짜라란, 맛있겠죠? 떠보면 일단 한 입. 바나나랑 초코향이 대박. 뭔 느낌인지 아시죠? 이게 덜 익어야 이렇게 촉촉하게 떠져요.
하체 위주로 좀 사용하는 반면에 ascent 트레이닝.
내일은 헬스장에서 엉덩이를 조지고 싶어가지고 엉덩이 운동 방법만 겁나 보고 있어요. Hip up. 엉덩이 여신이 되겠어. 난 삐그덕 삐그덕. 마녀공장. 제가 쓸 제품들만 광고 안 납니다. 저는 화장을 하든 안 하든 오일 클렌징은 필수로 합니다. 이유는 없어요. 심신의 안정? 그리고 생각보다 오늘 열심히 살기도 했는데 아프니까 체력이 안 따라줘요. 10시 좀 넘었거든요. 그냥 씻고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내일 생활이 될 것 같아요.
난 삐그덕 삐그덕. 와, 나 얼굴 부은 게 느껴지냐? 원래 밤 되면 쏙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상태가 안 좋긴 한가 봐요. 추여. 저는 왜 이렇게 매일매일이 바쁜 걸까요? 하지만 바쁜 게 기쁜 거지 않습니까? 축복받은 거예요. 뭐 할 일이 없어 봐. 얼마나 무기력해. 인정? 바쁘니까 삶이 돌아가는겨. 아니 그리고 제가 집에서는 모기를 안 물리는데 밖에만 갔다 오면 모기가 그냥 아주 저를 물어뜯어요. 난리 났어요. 근데 팔은 안 물고 다리에 겁나 물어. 근데 종아리 살이 맛있나? 이게 브루라는 어플이에요. 짜라란 이렇게 하면 알아서 다 자막이랑 컷 편집을 해줘요. 브이로그는 의미가 없고 이렇게 설명하는 영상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천만 번 추천해드리는 어플입니다. 브루라는 AI 어플이거든요. 알아서 컷 편집과 자막을 달아줍니다. 다른 형식으로 내보내기, 프리미어 프로로 전 내보냅니다. 이게 프리미어 프로거든요. 얘를 불러오면 짜자잔! 다 편집이 되어 있어요. 자막도 달려있고. 이 작업만 해놔도 내일 컷 다 지워내고 요거 바꾸면 끝은 아니고 어쨌든 기본적인 건 대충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미니빅이라는 게 있어요. 7시에 불이 켜져요, 자동으로. 왜냐면 저기 저거 보이죠? 미니빅 딸깍 하고 켜져요. 보여드릴까요? Off. 꺼져요. 저는 잠이 많아서 이렇게 방법을 총동원해서 아침에 일어납니다. 잘 거고요. 핸드폰 조금만 하다 잘게요. 조금만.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이 게시물을 올렸거든요. 근데 역대급으로 스토리 공유가 많았어. 이번 감성을 되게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난 삐그덕 삐그덕. 전 옘마드님 영상이나 하나 보고 잘까봐요. 그럼 안녕.